마태복음 이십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하나님 말씀 다 찾으시고요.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 말씀 음, 봉독하겠습니다. 같이요. 시작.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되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의 음성을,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마음을 열고 겸손하게 십자가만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만 주목하며 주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작은 예수로 살아가는 그러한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한 자가 심히 부족하오니 주께서 힘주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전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이제 절기상으로 어, 저희가 이제 어, 감사절, 대림절을 이제 어, 가까이 하고 있는 어, 이때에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 어, 제목을 자리를 지키는 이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원합니다. 이 본문은 어, 마지막 때 있게 될 시험과 심판에 대한 연속적인 그런 예수님의 말씀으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제자들에게 시험은 곧 있게 될 정해진 미래였고요. 또 그것을 미리 아셨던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그때를 지내야 할지를 제자들로 하여금 알게 하시고 또 우리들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필두로 달란트 비유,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오는데 이 비유가 종말이 올 것이냐 종말이 오지 않을 것이냐에 관한 말씀이 아닙니다. 종말과 심판은 확실히 예정되어 있는데 핵심은 그때를 어떻게 준비하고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맞이해야 할 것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다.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등불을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은 가지고 있지 않았다. 반대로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불과 함께 기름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종말을 준비할 것인가, 마지막을 준비할 것인가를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시, 말씀해 주시면서, 사실은요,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신랑이 더디 옴으로 다 졸며 잘세라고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더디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종말이 더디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준비하고 기다릴 것을 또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미련한 다섯 처녀는 더디 올 것을 미처 생각지 못했다는 것이죠. 충분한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고 결국은 기다림에 실패한 것입니다. 반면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더디 올 것을 대비해서 충분한 기름을 준비했고 결국 기다림에 승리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이 비유에 우리들에게 핵심적으로 가르쳐 주신 것은 바로 기다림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 봅니다. 즉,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점은 신앙의 본질은 기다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은요, 예수 잘 믿어요. 어떻게 보면 참 잘 믿습니다. 은혜도 받고 약속도 받고 응답도 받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 약속과 그 응답을 받는데 기다림이 부족하는 것입니다. 기다리는데 실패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에 문제가 생겨서 믿음이 변질되고요, 믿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어저께 이 말씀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 친구 목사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어, 자기가 간증을 하겠대요. 그래서 무슨 간증이냐 그랬더만, 교회가 renovation을 하면서 이제 미국 교회를 빌려 쓰고 있는데 미국 교회가 renovation 하면서 이 단을 없애버렸대요. 편편하게 만들어 버렸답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은 아주 그 키가 크신 분이기 때문에 단이 필요 없대요. 근데 제 친구 목사님은 키가 조그마세요. 그래서 단이 꼭 필요한데 그걸 단을 없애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을 뜯어가는 분이 미국의 그 목수 handyman이시던데 그 단을 다 뜯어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혹여나 하고 그분한테 좀 싸게 해달라고, 그 나무 뜯어가시니까 그 나무로 단을 자기가 사용할 수 있는 단을 좀 만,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하시니까 어, 그분이 견적을 내시더래요. 그러면서 삼백오십 불이 든다라고 이렇게 어, 얘기를 하니까 우리 친구 목사님께서 에이, 뭐 삼백오십 불씩이나 드냐고 자기가 만들지 하고는 홈디포에 가서 나무를 사다가 톱질을 하면서 이제 단을 만들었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우리 목수가 뭐, 아, 우리 목사가 목수, 어. <clears throat> 목수하고 목사하고 자꾸 헷갈려가지고 우리 목사가 목수 잘 배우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대충 만들, 억지로 만들어서 그래도 하다 보니까 좀 컸대요. 그래도 또 달기 힘드니까 바퀴도 달고 이래가지고 끙끙끙거리면서 이제 밖에다 세워놨는데 창고에 들렸는데 또 바람이 불어가지고요, 그게 넘어져가지고 바퀴도 빠지고 막 이랬답니다. 그래서 막 화가 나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하냐고 막, 어, 그랬는데 어저께 토요일 날, 토요일 날, 어, 그 단을 이렇게 한 handyman이 그, 그 교회 다니는 교인인데, 미국 교인인데 아이를 데리고 교회를 왔더랍니다. 그래서 어, 그분한테 내가 여차 저차 피차마차 똥마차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얘기를 다 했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저 바퀴가 고장났다. 어, 그래서 지금 어떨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더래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제가 이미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도네이션 하려고 이미 다 마련해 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한테 그러더래요. 목사님은 왜 기다릴 줄 모르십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데 왜 이렇게 믿음이 없으십니까? 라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고요, 하나님께서 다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목사처럼 믿음이 없는 사람 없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늘 그래요. 가만 늘, 늘 입버릇처럼 얘기하잖아요. 여러분들이요, 저보다 훨씬 더 믿음이 강하신 것 같아요. 잘 기다려요. 저는 기다릴 줄을 모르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잘 기다리는 편이거든요. 우리 친구가요, 저한테 하는 얘기가, 야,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못 믿고 그 이틀 삼 일을 못 기다려가지고 몸고생하고 돈 버리고, 어? 챙피는 챙피대로 다 당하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데도 그것을 못 믿었다라고 그렇게 어저께, 어, 전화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말 믿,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다림의 영성이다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다라고, 어, 그렇게 간증하는 것을 보면서, 야, 오늘도 정말 신랑이 더디오매 라고 하는 그 말, 그 기다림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실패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성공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기다린 동안에 문제가 생기고 또 믿음이 변질되고 믿음이 흔들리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몇 가지 말씀을, 교훈을 우리가 새기면서 믿음이 기다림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은 마지막 때에 큰 것을 준비하느라 애를 쓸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과 다른 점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는 무엇인가 대단한 큰 일을 해야 합당하게 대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너무나 익숙해져 있어요. 하지만 주님의 나라는 큰 일을 하는 사람에게도 주어지겠지만 순간순간 성실하게 준비하고 한 명 한 명에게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에게도 활짝 열려 있음을 이 비유는 우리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작은 것을 잘 준비하는 것, 어떻게 보면 보잘것없어 보이는 일입니다. 세상에서도요, 모두가 큰 것, 중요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누구든지요, 스포트라이트 받는 일들을 다들 하고 싶어요. 큰 일을, 뭔가 내보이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어 하는 게 바로 세상 사람들입니다. 아이들에게도요, 물어보면 너는 이 다음에 무슨 일을 할래? 그러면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고. 어떤 사람들은 정말 뭣도 모르는 아이들은요, 대통령 되겠다라고 얘기해요. 대통령 아무나 됩니까? 근데 다들 대통령 되겠대요. 사장님 되겠대요. 훌륭한 사람이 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요즘 직장에서요, 면접을 하면 그렇답니다. 면접을 보면서 이렇게 물어본답니다. 굳은 일을 할 자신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요, 그 면접원 직원들이, 그 인터뷰어들이 다 그렇게 얘기한답니다. 못합니다. 나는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 이 회사에 지원했습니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중요한 일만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 그 회사가, 그 모임이, 그 교회가 효율적으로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일 등이 존재하는 건요, 이 등이 있기 때문에요. 삼 등이 있기 때문에 그 일 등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모두가 다 일 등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모두가 다 중요한 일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모두가 다 큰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큰 일을 계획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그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요, 또 그 비전을 수행하는 사람도 있어요. 큰 일을 계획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작은 일을 잘 꾸려서 그 일들이 빛나게 해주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작은 일은요, 큰 일을 계획하느라 궁리하는 머리를 짜내는 시간에도 그 사람이 아닌 누군가가 해야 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휴렛 패커드를 만든 사람 중에 한 사람인 데이비드 패커드는요, 작은 일이 큰 일을 이루게 하고 디테일이 완벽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작은 일에도 신경 쓰고 작은 일을 잘하면요, 큰 일은 저절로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누구나가 다 큰 일을 하려고 그러고요, 주님이 상 주시는 사람들은요, 아주 큰 일을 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여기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을 오늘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큰 일을 하는 사람만이 합당하게 대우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충성하는 자에게 큰 일도 맡기시고요. 누가복음 육 장에 보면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한다라고 분명히 깨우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주위에요, 작은 것 실패해가지고 큰일 망치는 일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맡은 것, 큰 일이 아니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내가 있는 자리에서 그 일을 성실하고 감, 성실하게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잘했다 칭찬하시는 그 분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감당할 때 내가 큰 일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강박관념보다는 나에게 맡겨준 일, 내가 할 수 있는 일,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충실하게 성실하게 감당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잘했다 칭찬하며 또 그 주님을 맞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러므로 간절히 바랍니다. 작은 것에도 충성하며 성실하게 준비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작은 일이라도요, 차분하게 준비하면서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드리신 그 말씀 보시면요, 슬기로운 처녀들은 자기들의 등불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다라고 말합니다. 신랑이 늦어지니까 열 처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근데요, 여기서 어리석다라고 한 말, 슬기롭다고 하는 말을 쓰시는데 다 슬기로운 처녀든 어리석은 처녀든요, 다 잠을 잤어요. 우리는요, 전부 다 졸, 졸면은 나쁘, 어리석고 졸지 않으면 슬기롭다 생각하지만 여기 보면 슬기로운 처녀, 어리석은 처녀 둘 다 어떻게 했어요? 다 졸았어요. 졸다가 잠까지 들었습니다. 근데 그 슬기로운 처녀, 어리석은 처녀가 천국에 들어가는 신랑을 맞이하는 기준이 어디에 있었냐라고 한다면 기름을 준비했느냐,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드릴 때요, 뭐 큰 유명한 사람, 구약의 위대한 사람, 뭐 영웅 호걸들 분명히 언급하지 않으셨습니다. 슬기로운 처녀요, 이름도 없어요. 그냥 슬기로운 다섯 처녀라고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슬기로운 처녀가 나를 영접하는 사람이다, 나를 맞이할 사람이다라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까? 체력이 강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리석은 다섯만 졸다가 잠이 든 것도 아닙니다. 신랑이 늦어지니까 열 처녀 모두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고작 하룻밤도 지새우지 못할 정도로 집중력이나 단단한 마음이나 강건한 체력이 구비되지 못했던 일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아주 작은 차이가 그들의 운명을 가릅니다. 그것도요, 한 달 후, 두 달 후, 뭐 오 년 후, 십 년 후에 큰 계획을 세웠느냐 안 세웠느냐, 그게 아니잖아요. 고작 몇 시간 후에 일을 내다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요, 뭐 영어를 술술술 아주 뭐 원어민처럼 잘하고 아주 능력이 뛰어나서요, 컴퓨터 프로그램도 아주 잘하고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큰 사람 되는 거 하면 좋죠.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그것을 추구하기 전에 작은 일에 충실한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작 몇 시간 앞이지만 그래도 준비하는 마음, 분명히 신랑이 올 것을 믿고 그것을 준비하는 그러한 마음, 작은 마음이 결국은요, 그 생명을 좌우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다시 오실 준비, 주님, 그리고 그때 일들은 크고 놀라운 일이지만 그것을 준비하는 일은 바로 여러분이 앉아있는 바로 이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깨우쳐야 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이 결판이 납니다. 우리가 섬기는 기관에서, 어떤 단체에서, 교회에서 사역을 감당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크고 대단한 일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에 대한 평가는요, 많은 경우에 작은 행동 하나, 말투 하나, 몸가짐 하나에서 결정이 됩니다. 중요한 일을 잘한다면 좋은 평가를 받는 것 당연하지만 훨씬 더 쉽고 편한 지름길, 그러나 쉽게 지나쳐서 못 가는 길을 주님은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있는 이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있는 자리에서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우리가 속한 곳에서 다른 이들을 배려하고 양보하고 내 길보다 그들의 길을 앞서서 보고 준비해 드리는 마음, 그 일을 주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이고요, 너희가 나를 맞을 자격이 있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큰 일이 아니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 바로 너의 자리를 지키는 것, 신랑이 올 것을 믿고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일을 내다보면서 차분하게 준비하는 그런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주님은 어느 자리에 있는가를 살피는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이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를 잘 살펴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아신 대로 제가요, 어, 산수를 전공하지 않고 수학을 전공했습니다. 제 대학교 메이저는요, 어, 수학 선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수학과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산수로는 틀릴 수 있어요. 근데 수학적으로는 맞는 얘기거든요. 어, 그러니까 저를 믿고 잘 계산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백에서 하나를 빼면 얼마죠? 구십구예요. 근데요, 백에서 하나를 빼면요, 영도 될 수 있습니다. 에이, 뭐 수학 전공한 사람이니까 저렇게 엉뚱한 소리 한다 그러는데 분명히 해요. 그리고요, 백에다가요 일을 더하면 뭐가 돼요? 백일이 돼요. 근데요, 백에다가 일을 더하면 이백이 돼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뭐 머리 좋으신 분들은 금방 눈치챘겠죠. 어떤 자리에다가 일을 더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뒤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백의 맨 뒷자리 영에다 일을 더하면 뭐가 됩니까? 백, 아, 빼면 구십구가 돼요. 그죠? 백에서 일을 빼면 구십구가 됩니다. 근데요, 그 맨 뒷자리를 생각하지 않고요, 앞자리에 일을 생각해 보세요. 그 앞자리에 있는 일을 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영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요, 백에다가 맨 뒤에다가 뒷자리를 생각하고 일을 더하면 백일이 되지만 맨 앞자리 일에다가 일을 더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이백이 되는 거예요. 이건 산수 아니에요. 어, 수학의 아주 고차원적인 수학입니다. 제가 수학 시간에 강의했던 건데요. 중요한 것은요, 뭐예요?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자리에 어떤 것을 더하느냐, 어떤 자리에 어떤 것을 빼느냐가 그렇게 큰 차이를 내는 거예요. 영이 되느냐, 이백이 되느냐. 이런 차이가 바로 어떤 자리에다가 빼고 더하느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단추도요, 첫째 단추를 잘못 끼우면 그냥 고치면 돼요. 근데 단추가 백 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요, 아흔아홉 개는 엉망이 되는 거예요. 어떤 자리가 중요한가, 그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작은 일에 큰 일들이 망가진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아폴로 십삼 호 사건 아시죠? 영화로도 많이, 어, 영화로도 방영된 거였는데요. 그 직접적인 그 원인은 산소 탱크가 폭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돌아올 때 조금만 각도가 틀려도요, 궤도를 이탈하기 때문에 무척 어렵게 어렵게 지구에 그래도 무사히 귀환한 게 아폴로 십삼 호입니다. 근데요, 재밌는 건요, 그 아폴로 십삼 호가 실수한 게 아주 큰 엄청난 실수를 한 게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요, 산소 탱크가 폭발한 게요, 그 착륙선을 조립할 때 산소 탱크를 운반하던 작업자가 그 산소 탱크를 딱 한 번 떨어뜨렸대요. 근데 그 떨어뜨린 게요, 뭐 일 미터, 이 미터에서 떨어뜨린 게 아니라 이 인치, 이 인치면 오 센티미터인가요? 이 인치에서 살짝 떨어뜨린 것, 그게 바로 큰 사고를 가져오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른 자리에 있는 것, 그 산소 탱크가 그 바른 자리에 있어야 하는데 그 이 인치 떨어지는 바람에 큰 사고, 사고가 생겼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요, 바른 자리, 내가 있는 자리가 어떤 자리인가 깨닫고요, 바른 자리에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모두가 꼭 크고 화려한 것 필요 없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주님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자리만 차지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 뭐 나 혼자 없어도 뭐 이렇게 교인 많은데 나 혼자 뭐 없어도 뭐 알지도 못하는데 뭐. 근데 여러분, 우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는요, 그 틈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 틈에서 자리가 하나 빠져버리면요, 그 틈을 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어떤 자리에 있고 어떤 자리를 지키느냐, 그것은 바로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 자리를 내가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으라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 그 자리만큼 잘못된 것이 틈을 타지 못하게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자리를 지키고 올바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만으로도 주님께 칭찬 듣는, 주님으로부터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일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요, 그 자리를 지켰어요. 비록 졸았어요. 잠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근데 어리석은 처녀는 자리를 지키지 못했잖아요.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기름을 사러 가는 바람에 그 자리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주님을, 신랑을 맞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작은 자리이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그 바른 자리에서 그 자리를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십삼 절 보십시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기다릴 때 깨어있으라라고 하는 거예요. 깨어있어야 돼요. 그 모든 것 깨어있어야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어 버리면요, 영적으로 다른 것들에 신경을 써버리면요, 그 자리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깨어있으라는 말은 또 무슨 말입니까? 기도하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시험에 들기 쉽다는 말씀, 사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을 때 우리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육신이 연약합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기 쉽습니다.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은요, 깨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는 것, 낚시, 우리 미국 낚시 말고요, 한국 낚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 낚시, 서양 낚시 말고요, 동양 낚시요. 동양 낚시는 어떻게 합니까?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낚시인데요. 어쨌든 기다리는 게 너무 싫어서요. 이게 집어넣고 찌를 바라보고 있죠, 그죠? 근데 찌가 한번 내려가면 이게 입질하는 거니까 얼른 땡겨야 된다 그래요. 저는 안 해봤으니까 잘 몰라요. 어, 제 말을 다 믿지 마십시오. 어쨌든 근데요, 그 찌를 바라보고 있으려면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잠깐 눈 감는 사이에 찌가 내려갔다 올랐다 하면 벌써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고기는 아, 고맙습니다 라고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깨어 있으라고 하는 게 바로 그런 뜻이에요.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요, 결국은 깨어 있음과 동의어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낚아채야 물고기를 낚아챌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늘 깨어서 준비하면서 내 자리를 지킬 때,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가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랍니다. 깨어 기도하는 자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종말을 향해 하루하루 달려가는 이때에 우리 주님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세심한 일, 작은 일이지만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 충분히 준비하며 기다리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앞일을 조금만 내다보라고 하십니다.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뜻대로 작은 것부터 감당하면 된다라고 우리를 일깨우십니다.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한 일이 결정적으로 중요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요, 미리 깨닫고 기름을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신랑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작은 일을 통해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그런 큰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정신 차리고 깨어 있어서 조급함을 버리고 기다림으로, 그리고 기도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그리고 자기 자리를 잘 지키는 그런 슬기로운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큰 일을 맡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리를 지키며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지혜로운 슬기로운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가 조급하지 않고 깨어서 기다림으로 또 내 자리를 잘 지킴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원하시고 또 주님을 맞이할 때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런 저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늘 깨우쳐 주시고 지혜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